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경은 우리가 그 열심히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어떤 일을 하든지 최선을 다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하나님도 열심을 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루시는 일에 대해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고 말합니다. 어, 바울 사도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어, 위드 코로나 시대를 생각해 보면 이 년여 동안 여러 가지 교회의 활동이 위축되고 또 그 위축된 가운데서 본인의 신앙과 함께 어, 전도와 선교가 또 이것도 어, 약화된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이제 어, 위드 코로나로서 정상, 일상의 정상으로 회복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열심도 좀 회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참으로 우리에게 주신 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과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그런데 이 바울이 말한 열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러는데 어, 이 열심에도 여러 가지 그 의미 있는 그 열심이 있고 그렇지 못한 열심이 있습니다. 맹목적인 열심은 인류 역사 속에서 적지 않은 역기능적인 결과를 어, 초래한 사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도 있지요. 히틀러가 게르만 민족의 우수성을 증명하고자 했던 유대민족 말살 정책을 어, 추진한 일과 또 소련과 중국의 초기 공산주의자들이 이 혁명적 이데올로기 환상에 빠져서 막스주의를 가지고 수많은 무고한 인명을 희생하고 어, 국가 전체를 어렵게 만들었던 것을 우리는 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믿음의 추구에 있어서도 열심보다도 더 중요한 의미 있는 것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어, 특별한 지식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의에 관한 올바른 지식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서 그 열심의 방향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열심의 방향성이, 목적이 잘못되면 아무리 그것이 열심이 있다 해도 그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이러한 열심이 바른 방향은 그 열심이 귀결, 목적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는 사도 바울이 본인 스스로도 이 복음을 전파하기에 앞서서 매우 열심 있는 사람이었다, 열정적인 사람이었다라고 어, 스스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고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갈라디아서 이렇게 말하고 빌립보에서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런 열심이 있었는데 이것이 복음 전파에 오히려 역기능적이었다는 사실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 그가 그토록 열심을 냈던 것은 무슨 의미 속에서 그렇게 한 것입니까? 그는 이 바리새파 중에 하나였습니다. 즉 전형적인 바리새인이었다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들은 주전 백육십 년경 이스라엘이 시리아에 정복당해서 모든 것을 상실해 갈 무렵에 이 마카비 형제가 애국운동을 벌여서 나라를 구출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그러한 그룹입니다. 무엇보다도 경건의 전통, 즉 하시딤이라고 말하는 경건의 전통을 계승해서 이 청결함을 중시했고 모든 가증하고 더러운 것에서부터 구별과 분리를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이라는 이 헬라어 이 파리사이오스는 분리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원래 바리새인 중에 큰 스승이었던 가말리엘에게 율법을 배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리새인의 전통을 따라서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열심이 어, 결국 교회를 핍박하는 모습으로 나타났던 것으로 볼 수 있고, 또 유대인들 중에 바리새파 말고도 또 다른 이 열심당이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셀로당이라도 부르기도 한데, 이 바리새인 중에서 나온 분파 중에 하나인데, 이 행동으로 옮기는 애국 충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이 해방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벨릭스가 유다 총독으로 재위할 때에 어, 시카리, 이것은 단검이라는 의미인데 어, 시카리라고도 불리기도 했는데, 이 친로마적인 유대인들에게 그들을 습격해서 단검으로 살해하는 일들을 서슴지 않았고 그들의 재물을 빼앗고 그것을 어, 이스라엘 전역의 어려운 자들을 돕는다는 명분으로 아, 이러한 악행을 저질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 이슬람 극단주의자들, 요즘에 이슬람의 극단주의자들의 의식 구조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이 폭력적인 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주 칠십 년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마사다의 최후의 항전까지 그 활동이 어, 지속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목적은, 이 윤리는 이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가르침도 그렇고, 정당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도 정당한 수단을 사용해서 그 목적을 실현하지 않는다면 그 목적의 실현 그 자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어, 가르치고 있었던 것이 우리 전통 교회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적을 무찌르기 위해서는 무엇이라도 어떤 수단도 가능하다는 이슬람의 가르침과는 차원을 달리하는 교훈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이스라엘인들은 애굽의 이름으로 이런 비성경적인 애국적인 광신에 열심에 빠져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 장을 통해서 이 같은 열심, 잘못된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아는 이 두 가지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어, 지금도 열심으로 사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중요하고 필요한 지식일 수 있습니다. 그는 이 로마서 십 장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 어, 결국 자기 스스로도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지 못하는 그러한 열심이 있었지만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그러고 나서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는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인간 스스로의 행위로 율법을 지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죄값을 치르시는 구속을 이루심으로 우리 믿는 자들을 의롭다 칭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되었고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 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의 최종적인 목표가 의를 이루는 것인데 예수를 믿는 것으로서 그 완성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율법이 마침이 되셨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도덕의 완성이요 윤리의 완성이 되신 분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바울 시대에 이 바리새인들 이스라엘처럼 어, 도덕과 윤리만을 아직도 의존한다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갖고 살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적인 지식 가지고 여러 가지 어, 전통과 그리고 교회적인 내부 사정과 이런 것들에 반하는 부분들을 보면서 또 미성숙한 우리의 교우들을 바라보면서 정죄하는 모습이 있다면 어, 이것은 율법적인 삶의 모습이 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불편함 때문에 내 은혜 가운데 있는 기쁨을 어, 제대로 누리지 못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때 진정한 구원의 삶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전도는 이 그들의 삶에 있어서 전혀 어, 해당이 되지 않는 말입니다. 유대교 신앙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시오니즘을 가진 자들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한 것은 이 유대인으로서 그들을 선택한 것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선택하고 그 선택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알리고자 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어, 민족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는데 모든 민족을 초월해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을 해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을 통해서 바울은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다. 그리스도를 주로 삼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믿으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래서 복음의 참된 지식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들려주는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 노력이 귀하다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발걸음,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먼저 부르셨고 택하셨고 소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명을 생각하면서 열심으로 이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심을 내되 궁극적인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이 목표를 위해서 함께 열심을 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는 열심으로 열정으로 주님 앞에 삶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그릇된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원수가 되었던 사도 바울이 이제는 참으로 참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의에 이르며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위해서 열심을 내고 헌신을 했던 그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의가 완성이 되고 또 우리에게 주신 바 소명 때문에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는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입은 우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일에 열심을 내는, 아는 것에 열심을 내며 또 선포하는 데 열심을 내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데 열심을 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